죠? 제가 세 번째 곡은 우리가 이제 마지막 무- 제가 마지막 무대잖아요. 그래서 다 같이 즐기자는 의미로 좀 완전 색다른 모습으로 댄스를 한번 갈 거예요. 댄스 자신 있으신가요? 저랑 같이 댄스 안 해주실 거예요? 해주실 거죠? 댄스 해주실 거죠? 자, 내려갑니다. <laughs> 그럼 세 번째 댄스 음악 들려드릴게요.
엉덩이 흔들어봐. 왼쪽을 좀 들어봐. 이리 가까이 와봐. 내 상상할 수 있게 엉덩이 흔들어봐. 남자 능력이라지만 그건 아닌 건 뭐니 해도 미끈한 외모 신경 쓰지 마. 머리도 쓰지 마. 그저 몸으로 엉덩이 흔들어봐.
다 같이
왼쪽을 좀 들어봐. 이리 가까이 와봐. 날 상상할 수 있게 엉덩이 흔들어봐.
엉덩이 흔드셔야 돼요. 엉덩이. 엉덩이.
잘하고 있잖아. 연습해봤자 공부시간 아깝지 않게. 자, 이제 내 옆에 앉아봐. 정말 귀여워. 그래 그거야. 엉덩이 흔들어봐. 왼쪽을 좀 들어봐. 아버지 가까이 와봐. 엉덩이 상할 수 있게 엉덩이 흔들어봐.
엉덩이 흔드셔야 돼요. 그러면 허리도 얇아져요. 엉덩이.
이리 가까이 와봐. 날 상상할 수 있게 엉덩이 흔들어봐.
어머, 우리 아가들. 엉덩이.
엉덩이 흔들어봐. 왼쪽을 좀 들어봐. 이리 가까이 와봐.
엉덩이 흔들자.
더 상상할 수 있게 엉덩이 흔들어봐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가수 성남혜였습니다. 아, 네.